서포 자르반은 대체 뭐야? 데마시아는 왕국의 망조가 끼었다. 데마시아 국민들 뉴스 안 봐? 왕이 지금 이 짓거리를 하고 있다니까. 왕이 지금 짱돌 한 개씩 들고 뭐 던져야지. 아, 어질어질합니다 벌써부터. 찬 음식 존나 빨리 먹었을 때만큼이나 머리가 띵하네 지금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아씨. 아, 자르반. 어? 아, 야, bottom 뭐냐? 어? <laughs> 야, 좆고수잖아! 대통령제 폐지해. 그냥 왕정체제로 돌아가. 얘는 한 삼십 년 동안 해먹어야 돼. 야, 자르반님, 데마시아 한 삼십 년만 다스려주세요 진짜로. 자르반한테 돌 던지라며. 아, 그 어, 돌에다가 좀 자르반님 사랑해요 뭐 이러면서 편지 같은 거 묶어가지고 보내려고 했는 그런 느낌이었지. 진짜 내가 짱돌만 던지겠습니까? <laughs> 야, 왕이 정치를 잘하니까 국민이 이렇게 웃잖아. 나도 데마시아 국적 가지고 싶다.